2021년 6월 6일 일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께 좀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laughs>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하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재용 회장을 좀 사면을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사면을 시켜줬으면 좋겠다. 저는 좌파에서 우파로 가고 우파에서 좌파로 가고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죠. 근데 왔다 갔다 할 때 두 가지 조건이 이루어지면은 넘어가요. 두 가지 조건. 그게 뭐냐면은 내가 우파에 있었어. 좌파로 넘어가. 그러면은 우파에 대해서 좀 실망했을 때, 실망하고, 또 하나 조건은 뭐냐면은 내가 얘네랑 싸워서 이겼을 때, 그때는 넘어갈 수 있어. 편하게 넘어갈 수 있어. 그 넘어간다는 의미는 우파에서 좌파로 넘어가면은 좌파 사람들하고 좀 화해하겠다는 의미가 있거든요. 화해하겠다는 의미. 그리고 좌파에서 우파로 넘어오면 또 우파한테 좀 화해하겠다는 의미가 있는 거죠. 넘어왔다는 건 뭐예요? 즉 같은 편이 되겠다고 넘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내가 진 상태에서는 절대 못 넘어가. <laughs> 좀 자존심도 상하고 체면도 깎이고 이러니까 내가 진 상태에서는 못 넘어가고 내가 이겼을 때 넘어가거든요. 제가 우파에 있을 때 좌파로 넘어갈 때 내가 우파에서 굉장히 좌파를 상대로 이겼을 때, 많이 이겼을 때 그냥 넘어가죠. 또 좌파에 있을 땐 우파를 많이 이겼을 때 그때 넘어가죠. 그렇죠? 승자의 입장에서는 화해하기가 쉬워요. 승자의 입장에서는. 갑과 을이 있다 그러면 갑을 관계에서 갑의 입장에서는 을과 지난날에 섭섭했던 일이라든가 기분 나빴던 일을 풀기가 쉽죠. 승자이기 때문에. 근데 패자의 입장에서는 화해를 신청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그렇죠? 왜 그래요? 화해를 청했다가 거부당하면 안 하느니 못하잖아. 얼마나 굴욕적이에요. 창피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 중에 그 세 사람이 감옥에 들어갔잖아요. 그렇다면은 어찌 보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승자의 입장이죠. 그러니까 갑을 관계에서 갑의 입장이죠. 근데 갑의 입장일 때 을에게 그 용서와 화해의 손을 먼저 내미는 게 그게 그 화해하기가 굉장히 쉽죠. 그렇죠? 그런 이유도 있고, 두 번째 이유는 요번에 한일 정상회담 때 기업인들이 따라갔죠. 그래서 미국에 뭐 40몇 조를 투자했다 그러더라고요. 투자해가지고선 미국이 좋아하고, 또 문재인 대통령 스스로도 기업인들 덕을 봤다 그랬잖아요. 기업인들 때문에 그래도 한미 정상회담이 그래도 좀 분위기가 좋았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게 그 사면시켜 줄 수 있는 좋은 명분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 내가 수세에 몰려가지고 마지못해 사면시켜주는 것이 아니라 기업인들이 이렇게 도와줘서 그런 게 있으니까 국민 대화합 차원에서 이번에 국가를 위해서 기업인들이 열심히 좀 협조를 해줬기 때문에 내가 사면해준다, 이렇게 명분도 있고 모양새도 좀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문재인 대통령 임기 중에 세 사람이 감옥에 갔다고. 이제 임기 끝날 때쯤에는 끝나기 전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사면을 해주는 것이, 그러니까 이 임기 중에 있었으니까 일이 벌어진 거니까 임기 끝나고 나서, 아니 끝나고 나서 사면되는 것보다 문재인 대통령 임기 중에 사면을 해주는 것이 그 여러모로 대한민국에 좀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이유는, 또 이유를 또 하나 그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하고 친구죠. 친구 사이인데 친구 도리는 다 했다고 봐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면해주는 것이 그러니까 두루두루 좋은 것 같아요. 두루두루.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도 좀 좋은 것 같고, 또 이쪽은 이쪽대로 좋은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어느 정도 좀 누그러지지 않겠어요? 서로가 이렇게 좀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잖아요. 좌파니 우파니 해서 서로 원수처럼 싸우는 것이 좀 누그러질 것 같아. 예. 승자일 때 관용을 베풀면은 아무래도 그 관용을 그 상대로부터 먼저 상대가 화해를 청하면은 화해를 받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마음의 빚이 있어요. 예. 이제 어느 <laughs> 정도 마음의 빚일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하여튼 뭐 여러 가지를 좀 감안했을 때 지금이 가장 이제 명분도 있고 또 모양새도 있고 또 피차 서로 간에 좀 감정이 좀 이렇게 부드럽게 다 화해되는 것 같지는 않아. 다 화해되는 것 같지는 않은데 또 상당 부분 서로가 서로 사이에서 좀 안 좋은 감정이 좀 많이 누그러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께 사면을 건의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저도 이렇게 하면서 정치판에 들어오면서 좀 그렇게 안 좋은 감정을 많이 갖고 있었거든. 근데 그 뭐라 그럴까, 어떻게 말해. 저도 어찌 보면 좀 화난 감정을 끝까지 가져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또 내가 승자일 때 털어내는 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체면도 안 깎이고. 저는 이제 우파에서 좌파 넘어가, 아까 얘기했듯이 우파에서 좌파 넘어갈 때 그것도 좀 <laughs> 내가 너 용서해 주는 거야 이러면서 넘어가거든요. 좌파에서 우파 넘어갈 때도 내가 너네 용서해 주는 거야 이러면서 넘어가는 거거든. 그렇게 화해하는 것이 가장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제가 말을 좀 버벅거려서 <laughs> 어떻게 좀 제가 스피치가 좀 약해서 이거 말하는 걸 좀 하여튼 그렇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잘 생각해 보세요.
근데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이 명분도 있고 모양새도 있고 서로가 서로를 조금이나마 좀 그 뭐랄까 좀 누그러진 감정이랄까, 좀 서로를 이해하는 그 타이밍으로서는 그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차피 임기 끝나기 전에 사면할 거라면은 그냥 빨리 해주고 그냥 털어버리자고요. 한 8.15 광복절 때 그냥 <laughs> 내가 통 크게 그냥 내가 아량을 베푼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면시켜주세요. 예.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